스마트 초미세먼지 모니터링 에르큐. 주식회사 청파이엠티는 이십오 년간 축적된 계측기 연구개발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스마트 초미세먼지 측정기를 개발하였습니다. 날로 심해지는 미세먼지. 미세먼지, 왜 위험할까요? 미세먼지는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에 국제암연구소에서는 미세먼지를 석면 벤젠과 같은 일 급 발암물질로 구분하고 있습니다. 이제 에르큐는 우리의 생활에 꼭 필요한 필수품이 될 것입니다. 스마트 초미세먼지 측정기 에르큐는 초미세먼지, 미세먼지, 극초미세먼지까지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알려주므로 미세먼지의 피해로부터 대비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. 또한 이산화탄소와 포름알데히드의 농도를 측정하여 환기가 필요한 시점을 알려줌으로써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온도계, 습도계, 시계 기능을 통해 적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. 세계 최고급 센서를 사용해 정밀도를 극대화하였으며 국가공인인증기관의 성능인증시험에서 일 등급을 획득하여 그 신뢰성을 인정받았습니다. 직관적 인터페이스에 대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누구나 알아보기 쉽게 정보를 표시합니다. 미세먼지 농도와 각종 측정 데이터를 삼십 일간 자체 저장하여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실내 공기질 관리에 꼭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. 또한 전용 앱을 통하여 실시간 정보를 확인이 가능하며 시간에 따른 변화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트워크 환경에서 각 지점의 공기질에 대한 원격 관리가 실시간으로 가능하며 이 데이터는 인터넷상의 홈페이지에 게시 가능한 데이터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. 넓은 디스플레이로 여덟 가지의 다양한 기능을 한 번에 확인. 공인기관의 인증을 통한 정확성 보장. 스마트 기기를 통한 간편한 정보 확인. 데이터 저장을 통한 지속적인 공기질 관리. 이제 학교, 사무실, 공공장소 등 어느 곳에나 에르큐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쾌적한 환경을 위한 필수품 스마트 초미세먼지 측정기 에르큐.